자, 보시죠. 자, 우리 일단 복습 좀 하면 우리 지급 시기 의제 규정에 걸려가지고 내가 이제 특수관계자에 대해서 그 지급 시기 의제 규정에 걸려가지고 대신 납부하는 건 가지급금으로 보지 않는다. 아, 그게 우리 법인세법에서 가장 중요한 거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실기에서 설명드릴게요. 뭐냐면 그럼 이 지급시기 의제 규정이 왜 중요하냐면 언제 소득을 줬는지를 안 줘요. 안 줘도 이거잖아요. 지급시기 의제가 해당 기간까지 안 주면 그때 준 걸로 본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럼 여러분들이 딱 그날이 되는 날을 지급일로 잡으실 수 있으셔야 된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 가지고 요거 이거 했었죠. 뭐냐면 내가 특히 시험에 잘 나오는 게 이거 배당이거든요. 두 번 냈던 게 다 배당이었어요. 뭐냐면 내가 잉여금 처분 결의를 이월 언제라 이월 이십사일 날 했대요. 맞죠? 근데 오월 이십사일까지 배당을 안 주는 거예요. 그럼 오월 이십사일 날 배당을 준 걸로 봐요. 그럼 귀속 월은 이월로 잡으면 되겠죠. 귀속 월은 이월. 그럼 지급일은 오월 이십사일로 잡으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. 지급을 안 준다니까요. 맞죠? 그래서 여기 우리가 잉여금 처분에 의한 배당이든 잉여금 처분에 의한 상여든 우리가 여기 있죠. 결의일로부터 삼 개월이 되는 날까지 안 주면 그 삼 개월이 되는 날 준 것으로 보겠다라는 거예요. 자, 다만 이럴 경우는 거의 이건 거의 없으니까 뭐냐면 다만 우리가 잉여금 처분 결의를 십일월, 십이월 요 사이에 한 거예요. 어, 그때 우리가 잉여금 처분 결의하고 이월 말일까지 안 주잖아요. 다음 연도 이월 말일까지 안 주면 다음 연도 이월 말일에 준 걸로 의제를 하겠다라고 돼 있어요. 이거는 잘 안 나올 것 같아요. 높아시면 암기하시고. 어, 그 다음에 우리가 근로소득하고 퇴직소득인데 근로소득하고 근로소득 일월 달부터 십일월 달 있죠. 전체여도 되고 어느 한 날짜만 들어와도 되는 거예요. 어, 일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의 급여를 안 주잖아요. 어, 그럼 십이월 삼십일일에 준 걸로 봐요. 알죠? 어, 준 걸로 봐가지고 그럼 다음 달 십일일 일월 십일까지 원천징수 들어가라는 거예요. 어, 그 다음에 십이월 달 급여나 퇴직소득을 안 주면 다음 연도 이월 말일에 준 걸로 봐가지고 삼월 십일까지 원천징수해야 되는 거고, 아무튼 중요한 건 요 잉여금 처분 배당 쪽이에요. 자, 실기랑 관련돼 있어요. 한번 사례를 볼게요. 여기. 자, 내가 엑스 일 년 이월 육일 날 잉여금 처분 배당 백 원을 지급 결의한 거예요. 어, 근데 삼 개월이 되는 날인 오월 육일까지 지급을 안 했어. 어, 그러면 요 오월 육일 날 백 원을 준 것으로 보겠다라는 거예요. 그럼 여러분들이 이때는 그럼 오월 육일로 지급일자 잡으실 줄 아셔야 된다라는 거. 수입시기 이월 달로 잡으셔야 되는 거고.
딱 한 번 출제해서 옛날에 팔십 몇 회차인가? 그때로 기억이 나요. 그러면 이때 지급한 걸로 보니까 다음, 다음 달 십 일까지, 즉 유월 십 일까지 지방소득세 무시하면 십사 퍼센트니까 십사 원을 납부해야 되는 거예요. 회사 돈으로. 그렇죠? 했었지만 요건 가지급금으로 보지 않는다라고 했죠, 여러분들. 자, 그 다음에 중간예납입니다. 이거 법인세랑 좀 비교해볼게요. 왜냐하면 우리 법인세든 여기 소득세든 중간예납은 말 문제가 은근 돼요. 그래서 비교하면, 자, 우리가 법인세 같은 경우에는 중간예납 몇 월 며칠까지 내야 돼요? 팔월 말일까지. 그죠? 중간예납 기간 종료로부터 이 개월 내에. 그죠? 어, 소득세는 십일월. 맞죠? 그 다음에 우리 법인세에서 중간예납 의무자는 사업 연도가 육 개월 초과해야 되죠? 그죠? 어. 그 다음에 우리가 법인세에서는 중간예납세액 얼마 미만이면 여러분들 중간예납 안 해도 돼요. 그렇죠? 오십만 원 미만. 누구? 중소기업. 그렇지. 중소기업. 일반 기업은 오십만 원 미만이어도 내야 돼요. 어, 다만 소득세는 중소기업처럼 보니까 소득세는 그냥 중간예납 오십, 세액 오십만 원 미만이면 안 해요. 무조건. 구분, 자, 구, 항상 같이 나오면 같이 외우셔야 돼요, 여러분. 진짜 이렇게. 알죠? 무조건이에요. 고통스럽지만 외우는 숫자는 줄어요. <laughs> 그렇죠? 뭐 정리가 된단 말이에요, 실제로. 그래서 십일월 삼십일일까지 징수해야 되고, 또 중간예납세액 오십만 원 미만이면 징수하지 않는다. 또 비교하실 게 우리 법인세는 중간예납 고지서 날려요? 신고해야 돼요. 신고해야 돼. 거기 법인은 신고 능력 뛰어나니까 신고하는 거지만 여기는 개인이니까 신고 능력 떨어지기 때문에 직전 과세기간 일 년치 오십 퍼센트 고지서 날린다라고 해주셨을 거예요. 그래서 고지, 납부, 원칙 비교하시고, 자, 그 다음에 우리 소득세, 아니, 법인세에서 대상자가 안 되는 게 신규 사업자, 그렇죠? 어, 그 다음에 사립학교, 청산법인, 청산법인은 이미 그 미실현 것, 된 것에 대해서 세금 내니까, 맞죠? 어, 그런 것들이 있었고, 어. 그 다음에 대상자 제외 소득세 신규 사업자 똑같아요. 그 다음에 여러분 중간예납은 왜 하는 거냐면 세금 조기에 징수하는 목적이죠. 그럼 여기 수시부과 이름에서 이미 느껴지잖아요. 수시로 때려요. 탈세염이 있는 애들. 그렇죠? 그럼 수시부과니까 이건 굳이 미리 납부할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. 음, 납세조합이 또 소득세 여러분들 원천징수하면 또 오 퍼센트 깎아주거든요. 세금. 아무튼, 어. 그래서 수시부과 이 정도만 챙기시고.
자, 그 다음에 이제 원칙인데요. 직전 과세 기간에 우리가 이분의 일 날리는 거죠. 육 개월씩 얻는 거니까. 어, 그래서 직전 과세 기간에 납부세액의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걸 고지서로 발부하죠. 어, 다만 우리가 주의하실 건 직전 과세 기간이 없거나, 맞죠? 어, 아니면 사업이 많이 망가져 있어. 맞죠? 사업이 많이 망가져 있다라는 건 여기 시험에 이렇게 나와요, 여러분들. 자, 중간 예납 추계, 추계가 추정해서 계산한 거죠. 그럼 중간 예납 추계액이 중간 예납 기간 일월부터 유월 얘기하는 거예요. 올해 육 개월. 오케이? 그럼 중간 예납 기준액은 작년도 일 년치가 기준이잖아요. 중간 예납 기준액은 직전과세 기간 일 년치 얘기하는 거예요. 시험에 이렇게 나와요. 그러면 중간 예, 올해 육 개월치가 직전 과세 기간 일 년치의 삼십 퍼센트도 안 되는 거야. 많이 마탱이가 간 거예요. 맞죠? 그러면 직전 과세 기간 장사가 잘 되던 때 오십 퍼센트 내다라고 하면 힘들 수 있으니까 저 신고해서 날, 낼게요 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렇죠? 중간예납 추계액이 중간예납 기준액의 삼십 퍼센트에 미달하면 십일월 달에 신고 납부 가능하다. 이런 게 있죠. 어디서? 부가가치세도 있잖아요. 부가가치세 뭐 있어요? 예정고지 납부. 맞죠? 직전과세 기간에 만약에 삼분의 일, 일도 안 되면, 거의 삼분의 일? 삼분의 일도 안 되면 예정고지 납부하지 않고 신고 납부 가능한 거. 어, 그 다음에 지급명세서는 우리한테는 이게 중요하죠. 법인세. 그죠? 어, 복습 다시 해볼게. <laughs> 법인세. 예. 자, 우리 지급명세서 중에서 중요한 게 일용이잖아요. 법인세법에서. 우리 일용직 근로소득은 지급일이 속하는 달에, 맞죠? 다음 달 말일까지. 맞죠? 달에 다음 달 말일. 이거 외우셔야지, 지급명세서. 그리고 일용근로소득은 지급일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 말일까지인데, 만약에 일 개월 이내에 내면 어떻게 해요? 오십 퍼센트 가산세 깎아주죠? 그렇지, 이제 다른 거랑 <laughs> 그렇게 보면 법인세도 같이 가요. 그게 정상이에요, 여러분들. 그렇죠? 그래서 제가 괜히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여러분 표정이 그냥 그럼 얘기하지 말도 그냥 하던가. <laughs> 우리 까면서 하냐고. 그래서 경각심을 가지라고. 알죠? 어. 그죠? 혼자 잘 놀지? <laughs> 그죠? 근데 분명히 여러 마음도 있을 거야. 어, 수만 해주면 될 거 왜 우리 까고 시작해, 이게. 음. 자, 그 다음에. 예. 자, 간이지급 명세서인데 이게 최근에 가산세로 출제가 됐었어요. 간이지급 명세서는 일단 대상자가 상용근로자는 일 년에 두 번 냅니다. 그렇죠? 그리고 올해 개정된 게 우리가 원천징수 대상 사업소득 있죠. 어, 그 다음에 인적용역 중에서 일시우발전 기타소득 있잖아요. 거기가 간이지급 명세서 똑같이 해요. 그 직, 일용직 근로자 지급 명세서처럼 지급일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 말일까지 제출해야 돼요. 얘도 일 개월 이내면 가서 깎아, 깎아줘. 똑같아. 그죠? 여기 경 안 나시겠지? <laughs> 그래서 여기 음. 하는 거 여기 원천징수 대상 사업소득하고 인적용역 관련 기타 소득은 지급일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 말일까지 간이지급 명세서 제출해야 되고요. 만약에 일 개월 이내 제출하면 오십 퍼센트 감면해 주는 거 똑같아요. 어, 요거 법인세 최근에 나왔습니다. 가산세로. 그죠? 함께 하셔야 되고. 음. 아무튼 지급일이 속하는 달에 말, 다음 달 말일까지 제출하면 일 개월 이내 제출하면 오십 퍼센트 감면해 준다 외우시면 돼요, 여러분들. 아셨죠? 끝인가? 계속 있네. <laughs> 자, 소액부징수. 자고로 제목은 소액부징수입니다. 소액부 안 한다 이 뜻이에요. 소액은 징수 안 한다. 그러니까 마치 과세 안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뭐냐면 우리가 원천징수 세액 천 원 미만 있죠. 안에 원칙이. 다만 이자랑 저처럼 프리랜서 같은 사람을 합니다. 그죠? 여기도 있잖아요, 여러분들. 여기. 제가 인적용역 사업소득이 프리랜서. 어, 그래서 이자소득과 인적용역 사업소득은 우리가 원천징수세액 만 원, 천 원 미만이라도 하겠다라는 거예요. 맞죠? 나머지 넘어갈게요. 중간예납세 오십만 원 미만 했으니까. 아, 그 다음 여기 별표, 별표? 아, 별표는 안 칠게요. 어떻게 해야지? 이론에서 출제 제일 많이 했어요, 이거요. 이론 대비하셔야 돼요. 반드시 성실신고 확인제도요. 별표 칠게 그냥. 워낙 출제 일 순위니까 우리 시험에서 정말 많이 냈어요, 이거. 이론에서 다시 한번 실기 말고. 자, 성실신고 확인제도는요, 성실하게 신고한 사람이 아니에요. 성실하게 신고할 사람. 알죠? 어, 좀 매출액이 큰 사람이에요. 매출액이 큰 사람. 어, 그러니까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다라고 하면 언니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, 여러분들이. 어, 나이가 어려도 언니. 그죠? 어. 여자, 여자분들은 그렇게 안 하신다면서요. 남자들은 다 그렇게 하거든. 돈 많으면 형이라고? 뭐, 좀 그래요. 어, 형이면 그래. 나, 그죠? 어. 서로가 암묵적 합의라 가지고 그런 거 부끄러워하진 않아. 표정이 안 좋으신데? <laughs> 아무튼. 그럼 우리가 성실신고 확인 제도가 적용되면은요, 워낙 내야 될 서류가 진짜 많아요. 알죠? 어, 세무사 반드시 껴야 되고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신고 기한을 법인세도 똑같아요. 일, 한 달 연장 더 해줘요. 뭐 원래 우리 소득세는 오월 달에 내야 되잖아요. 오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성실신고 확인 사업자. 여기 있죠? 아이고.
여기 가로 삼 번이 제일 잘 나와요. 한 달 연장, 한 달 연장을 외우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, 여러분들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 원래 사업자는 그 특별세액공제라고 하죠. 의료비 그런, 그런, 그런 쪽이 안 돼요. 맞죠? 안 되는데 성실신고 사업자예요. 사업소득이 있는 자가 되거든요, 이거는. 그럼 사업소득이 있으니까 우리가 특별세액공제가 안 되는데 해줘요. 다만 몇 개만 해줘요. 어, 뭐냐면 일단 의료비, 교육비, 월세세 공제를 해줘요. 알죠? 그만큼 좀 해주겠다라는 거예요. 이거 시험에 잘 나와. 이게 제일, 이게 제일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. 시험에 보험료 낑겨놨어요. 보험료. 보험료는 안 됩니다. 보험료는 근로소득이 있는 자로 아예 못 박아놨거든요. 어? 월세 똑같이 해줘요. 아까 거기 있는 거 똑같이. 예. 자, 그 다음에 성실신고 확인 비용은 세무대리인 끼는 거. 수수료 꽤 나가거든요. 어, 그러면 육십 퍼센트까지 해줘요. 근데 일 년에 백이십만 원 한도로. 알죠? 그렇죠. 여기 성실신고 확인 비용 세액공제가 육십 퍼센트, 연에 백이십만 원 한도로. 미니멈이죠, 미니멈. 어, 그 다음에 만약에 성실신고 확인자니까 제출하지 않으면 가산세 때린다 정도만? 요, 요거까지는 내진 않을 것 같아요. 여러분. 요거까지는 사람 죽지. 그죠? 아무튼. 예. 그러니까 이거죠. 미제출하게 되면 만약에 산출세 내가 만약에 마인 결손금이면 이거 안 낼 수 있잖아. 아, 결손금이래. 산출세액이 없으면 안 낼 수 있잖아요. 근데 수익금액은 뭐예요? 결손금이 있어도 수익금액 있지. 맞죠? 수익금액이 그냥 매출한 거니까, 매출한 금액. 어, 그러니까 무조건 때리겠다라는 거죠, 그냥. 자, 됐어요. 자, 이제 마지막 요거하고 마무리할게요.